오늘의 이 면접은 시의원으로 계속 일할 자격이 있는지를 직접 한번 검증해보고 알아보는 굉장히 중요한 면접입니다.
어, 그러네요.
예, 이건 뭐 공짜로라도 좀 팔아버리고 싶은 기업.
술 마시고 주장하는 거.
일단 소주 먼저 좀 하나 주시고요. 예, 수원시의회 의원들 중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다.
있어요. <laughs>
오.
의원님, 우리 잘 지냅시다. <laughs>
자, 그럼 본격적으로 면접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수원시의회 삼선 의원이고요. 최초 여성 의장으로 역임을 했었습니다.
좀 누구 닮으신 것 같아요.
기생충에 나오는 그 가정부, 그분, 그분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.
이정은.
근데 닮았나요? 아닌 것 같은데. 똑같다. <laughs>
이번이 삼선제세요.
네.
어떤 일을 좀 굵직한.
이천십구 년도에 군소음법이 김진표 의원님 대표 발의를 해서 이제 제정이 됐잖아요.
네네. 네.
아마도 그게 가장 큰 성과가 아닌가 싶어요.
의회 입성하시기 전에는 혹시 어떤 일을 하셨나요?
저요, 어린이집하고 학원 일했었어요. 학사부터 박사까지 다 유아교육 전공했어요. 교원 자격증 있고요. 네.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 이 급 있고요. 보육교사 일 급 자격증 있고 시설장 자격증 있어요. <laughs>
본인의 장단점,
감성이 풍부해요. 시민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공감대가 너무 빨리 형성이 돼서 <laughs> 같이 울고 있고 웃고 있고 막. 두 번째는 추진력이 강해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수원 시민을 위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거침없이 저는 추진을 해요.
단점은 뭐가 있을까요?
성격이 좀 급해요. 적은 실수도 좀 해서 아, 좀 릴렉스할 필요가 있겠구나라고 해서
평소에 그러면 좀 의정활동 하시는 외의 시간대 어떤 취미활동을 좀 하시나요?
술 많이 마시러 다닙니다. <laughs>
공격 중지, 우리 편이다.
정치라는 건요, 사람을 많이 만나야 되는 시간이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는 지역 주민들 만나거나 고모들 만나서 같이 저녁 먹고 술 한잔하는 이런 시간들이 많아요.
평소 그럼 주량은 어느 정도나 되세요?
소주 세 병이요.
세 병이요? 더 드실 것 같은데.
<laughs>
특기를 제가 안 여쭤봤는데 지역구의 한 시민께서 노래가 특기다.
한 잔 들어가기 잘하는데.
그러면 일단 소주 먼저 좀 하나 주시고요.
아싸!
면접, 면접관이? <laughs> 서, 서.
같이 하는 거야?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내 사랑은 수원뿐이다.
야. 검증을 해봤는데 지금 술 한 방울 안 드시고 또 이 정도면 어우, 술 드시면 엄청나실 것 같은데.
날라다녀요.
지금부터는 이제 조금 더 인간적인 부분. 자, 이름하여 밸런스 게임.
자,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. 시간 여행을 한다면 과거로 간다, 미래로 간다.
과거.
시간 여행을 한다면 미래가 아닌 과거로 간다.
고등학교 시절 다시 한번 가보고 싶어요. 여학교만 있었어요. 어쨌든 남녀공학에 한번 다녀보고 싶은 게 소원이고요. <laughs>
누나, 나 태성이. 졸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해라.
다음 생에 시의원 아니면 돈 많은 백수.
돈 많은 백수.
아, 솔직하십니다.
우리 시의원들 정말 불쌍해요. 제가 이제 초선 됐을 때 한 이 년 지나가 정체성이 왔어요. 과연 내가 이걸 계속 해야 되는 게 맞는가. 제가 학원 할 때는 돈을 잘 벌었거든요. 선거 비용부터 시작해서 우리 의정활동비, 의원 되면서 이제 이런 규제도 많았어요. 뭐 골프 치러 가는 거에 대한 규제도 많았고, 이 돈을 벌고 내가 이런 시간을 투자하면서까지 내가 해야 되느냐. 그들의 이제 민원을 해결해주고 내가 어떤 조례를 만들고 어떤 정책을 만들면서 이제 거기에 대한 성과들이 나오면서 아, 이런 보람이 있구나. 그래서 가게 된 거죠.
그치만 다음 생에는 돈 많은 백수. 돈 많은 백수.
아유, 그러니까 좀 돈 많이 한번 <laughs> 이런데 우리 시의원들 정말 불쌍해요.
자, 마지막 질문입니다. 군공항 화성으로 이전, 수원 유지.
이전.
군공항 화성으로 이전.
<laughs>
딱히 더 설명을, 네.
안 해도 되잖아요, 이건요.
네네네.
<laughs>
이번에는 거짓말 탐지기 질문을 드릴게요. 지난 이 년간 의장 활동을 비교적 잘 했다.
응, 잘했다. 얘 근데 반응이 없어.
오.
아따! 잘한 게 좀 높으니까. 육 대 사?
어떤 부분이 좀 아쉬우셨나요, 그럼?
지방자치법 개정안이 안 된 게 좀 아쉽고, 민주당 의원들이 많잖아요. 하나의 그 소통 창구로 좀 해야 되는데 그렇게 이제 화합하는 게 좀 미흡했던, 이루어지지 못한 게 좀 아쉬워요.
그렇다면 솔직히 얘기해서 수원시의회 의원들 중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다.
있어요.
아, 근데 워낙 <laughs> 성격이 솔직하셔서 <laughs> 거의 뭐 실명도 거론하실 분위기인데.
있어요. 오, 전기 왔어.
전기, 전기.
응, 전기 좀 찌르 왔어.
어, 참으셨네.
어.
이게 도대체 뭔가요?
있는데 얘가 기계고장이야, 그럼.
아, 누굽니까?
<laughs> 딱 한 사람 있어요. 말 못해요.
그분은 아시겠네요.
알죠.
그분한테 영상 편지 한마디.
의원님, 우리 잘 지냅시다. <laughs>
다음 질문 드릴게요. 시의원은 내 체질이다.
맞습니다. <laughs>
시의원은 내 체질이라고 하셨어요.
맞네. 아,
이게 진실이 나오는 기계였네요.
<laughs> 얘가 기계고장이야, 그럼.
어떤 면에서 좀
사람 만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일 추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
가장 힘들었던 민원은 좀 어떤 게 있으셨나요?
제가 솔직히 민원이라고 한번 소리 높여 싸운 적이 있어요. 전화상으로. 거주자 우선 주차장 때문에 예.
어, 예, 예.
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. 내 집 앞에 땅에서 주차장이 있는 걸 내가 왜 돈을 내느냐 설득하는데 안 돼가지고.
마지막 질문을, 나는 아주 오랫동안 해먹고 싶다.
네. <laughs> 우리 시의원들 정말 불쌍해요.
너무 솔직하게만 말씀하셔서 전기가 와도 그냥 전기를 누르고 계시니까 이게.
오, 전기 왔어.
아, 그래요? 자, 그 마지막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. 그런데 어쨌든 이 년 동안은 지금 시의회에서 또 남은 정치를 마무리하시는 거잖아요. 그 기간 동안에 그러면 시의회, 시의원으로서 마무리하고 싶다.
의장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아우르는 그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지역이 좀 소홀했어요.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많이 소원해 하세요. 이제 의장 내려놨으니 자주 볼 수 있겠네라는 전화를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후반기는 일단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질 예정이고요. 맡은 상임위의 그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평일로서 역할을 좀 다하는 게 이 년 동안의 저희 역할인 것 같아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